음, 살아있는 놈. 이야, 살아있어, 살아있어, 다. 이야, 국내산. 소금 넣고, 그 다음에 누구는 이거 스테인레스 수저를 넣는다 그러대. 수저 한 개 넣고, 까만 봉지 덮어놓고. 얘들 살아있어. 살아있으니까, 국내산이니까. 해감해라.
됐어. 꼬막.
뭐가 끽끽 소리가 나? 뭐야?
꼬막을 먼저 먹어야 돼.
어디서 뭐, 뭐 소리가 난다고?
음! 꼬막 탱글탱글해. 줄게 없나?
끽끽 집어넣은 거 있는데?
여기 있다.
좀 떠서 드세요.
짜요.
그 다음에
짜요 어머니.
짜요 어머니? 왜 어머니라 그래?
물르세요.
아빠가 범인이네.
됐어.
아
아이씨, 그치 왜 이렇게 안 잘렸어? 맨날 잘라. 응? 깜깜
짜요 짜요.
음. 그럼 얘를 먹어줘야 돼.
근데 왜 여기가 있어?
오씨, 국물 부어도 국물이 없네.
더 들어보면.
있었는데 사라졌어.
김치가 여전히 싱겁냐?
음.
간장 더 안 갖고도 갖고 되나? 졸여놓은 거 어떻게 해야 돼?
나 애초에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어. 먹고 체했던 기억이 있어서.
꼬막 비빔밥?
술이랑 같이 먹고. 와.
꼬막 많이 먹으면 체해. 김치 잘 됐네. 김치하고
글쎄요.
도토리묵 예술이야. 진짜 맛있어, 도토리묵. 파는 거하고 완전히 달라. 쫄깃쫄깃한 게.
아씨, 이거 여기도 남아있고 저기도 남아있고.
이 도토리묵 가루는 어디서 난 거지?
엄마가 몰라. 냉장고 안에 있었대. 그게 작은 엄마가 거기서 산에서 해가지고 따준 건지.
아, 그래?
산도토리 가루는 아니야. 왜냐면 산 거는 그렇게 막 그렇게 안 만들어지더라고.
그러니까.
그때 엄마 산 거 보니까.
맛있어. 빨리 칼국수,
작은 작은 엄마가 갖다 준 건가 봐.
꼬막 칼국수 먹어, 다시. 지연이 잘 먹잖아, 꼬막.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맞는 거야.
응.
배는 안 맞아서.
비린다고 날린 거 아니야 지금?
응.
그 꼬막살 특유의 달짝지근한 맛이 면에 배어 있어.
응.
면에 배어 있다고?
응.
비린 맛도 있어 그러다가.
그, 그게 어떤 맛이라는 거지, 그러면?
꼬막살 특유의 그 달짝지근한 맛.
아, 그래? 음, 잘 됐다는 얘기인가?
그래가지고 맛이 없다는 얘기야?
오, 예. 잘 찍고 있어. 말 잘해.
달달한 칼국수 맛? 칼국수가 달아.
달아? 음.
칼국수가 국물이 없네요.
칼국수? 국물을 얘가 다 먹어, 이상하게.
이게 그 털어버리질 않아서 그렇다니까.
음.
그 가루를.
괜찮아, 근데. 근데 맛있어.
녹말가루잖아 그게. 녹말가루가 원래 걸쭉하게 만들잖아.
음, 걔가 녹말가루구나.
거의 겉에 묻혀놓은 게 그 녹말가루지.
아, 그래? 왜 녹말가루 묻혀놓지?
그래야지 서로 들러붙지 말라고.
아, 그럼 걔를 씻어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전에 저번에 거기 보니까 시판용 그 사람들 사다가 그 걸쭉함 때문에 그때 어느 집이었어?
음, 음,
윤석열 그 간.
윤석열?
음, 여기 많아. 술객에서 간 그 칼국수 집은 직접 만드는 건 아니고 만들어져 있는 걸 사가지고 와서 그걸 한번 삶아가지고 넣는다고 그 얘기했잖아.
윤석열 성대모사를 하려면 일단 도리도리부터 시동을 걸어줘야 돼.
음. 아, 어쩐지. 그래가지고,
그래야 깔끔한 국물이 되지.
음, 한번 씻어줘야 되는구나.
삶아서.
나는 그냥 넣기 전에 헹궈, 물에다가.
맛있어. 도토리묵.
음.
도토리묵 성공했어.
엄마 다행히 성공했네. <laughs> 짭짤하다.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네.
꼬막 빼고 건져 먹자.
양념 하니까 맛있네.
응?
양념을 했더니 좀 낫네. 그냥은 맛이 없더라고. 쟤 왜 저래? 또 밥 달라는 거지.
아, 배불러.
아니, 묵 너무 멀지 않니? 다 갖고 가. 이건 너무 멀 것 같아.
어, 꼬막칼국수 잘 먹었어. 방송 끝!